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오늘은 대전 꽃수레 꽃차 교육원 황정순 선생님께 수국차 만드는 방법을 배워보았습니다. 제가 수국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 차수국도 많이 키우고 있는데요. 오늘 배운 내용을 토대로 내년에는 직접 제가 키운 차수국으로 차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전통차와 꽃차 강의를 하시는 황정순 선생님께서 이론과 시연을 직접 보여주셨는데요. 정말 유익하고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보시고 몸에 좋고 맛도 좋은 수국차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수국차 만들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드디어 차수국 만드는 법을 배우러 선생님 한번 찾아뵈었는데요.
네,
제가 차수국을 키우기만 했지 이거를 마셔는 봤어요.
네, 예, 예, 그렇죠.
근데 너무 달고 맛있더라고요. 건강에도 좋고.
예,
근데 만드는 걸 몰라가지고 이제 내년에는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배우러 찾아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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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차수국에 대해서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차수국 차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요.
네.
어, 오늘은 차수국 차를 처음에 차수국을 이제 따오시면, 어, 일 번 세척을 한다.
음, 네.
예. 세척 과정이 들어가 주시면은 이제 깔끔한 차수국이 됩니다.
네. 네.
그리고서 이제 두 번째, 세척을 한 다음에는 볕이 아주 좋을 때, 아, 그늘에서, 아, 한 반나절 정도, 반나절 이상,
네. 음. 네. 네.
아, 반나절 이상을, 예, 그렇죠.
반나절이면 한 여섯 시간에서, 음.
한 여섯 시간 정도 이상, 어, 시들리기를 해주셔야 돼요.
네. 네.
어, 시들리기는 말 그대로 시들리시면 되는 건데, 아, 시들리기는 왜 하냐면은, 시들리기를 할 때, 그, 이제, 그, 유념을 하기 전에 시들리기를 잘 해주셔야 유념이 잘 되고, 시들리기가 안 되면 유념이 잘 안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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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따가 유념이라는 거는 어떤 건지 또 설명해 주시겠지만, 네, 유념을 하기 위해서 시들리기가 중요하다.
그래서, 시, 예. 예, 예.
네.
유념을 하기 위해서 시들리기가 아주 중요해요.
네네.
시들리기가 덜 됐을 때는 유념을 할 때 깨져서 잎이 많이 부서지는 경우가 있고, 또 시들리기가 너무 되면은 또 유념을 할 때 너무, 어, 저기 뭐야, 뭉개지는 경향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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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시들리기를 좀 잘 해주셔야 된다는 거, 요거를 알맞게 해주셔야 되고요.
네. 음, 그럼 여기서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그리고 네.
이 세척 과정에서는 그냥 수국잎 딴 거를 그냥 흐르는 물에 뭐 깻잎 씻듯이 그냥 살짝, 음, 그리고 이제, 음, 탈탈 털어서, 아, 네네.
예, 깨끗이 씻어주시면 돼요. 예, 물기를 완전히 빼주시고, 예, 예, 물기를 완전히 빼주시고, 그 다음에 시들리기가 반나절 이상 들어가 주시고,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시들리기를 했으면은 유념이 들어가야 돼요.
음, 반나절. 네. 네. 네.
유념이.
이게 굉장히 어려운 그 과정 같기도 하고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들었어요.
예, 그렇죠.
네.
이제 차를 하시는 분들은 유념을, 유념, 뭐 살청, 막 이런 말들을 잘 아시는데, 차를 안 하시는 분들은 이제 유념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들 하셔요.
네.
유- 예,
저도 이제 처음에 선생님이랑 사전에 이제 조금 설명 들을 때 저는 뭐 양념 같은 거 치는 건 줄 알았어요.
예,
뭐 처리를 한다던가 어 그게 아니고 다른 이제 과정 중에 하나의 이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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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유념은 이제 그 안에 있는 물질이 잘 어, 흘러나오기 위해서 차 맛을 좋게 해주게, 해주기, 해주게 하기 위해서 유념을 해주는 거예요.
네. 위에서 음, 네. 네네.
그래서 유념을 좀 잘 해주셔야 돼요.
네.
유념도 시들리기 못지않게 유념도 조금 잘 해주시고 신경을 좀 써주셔요.
네. 음. 네.
그러고서 유념을 하시고 난 다음에는 어, 얘 같은 경우는 차수국은 그냥 덕금과 식힘이 들어가면은 그 단맛이 나지 않아요.
네. 음, 네.
단맛이. 그래서 단맛을 나게 하려면은 얘가 어 저기 발효가 들어가야 돼요.
음, 네.
발효. 어, 어, 발효 과정이 들어가야 되는데 요 발효 과정을 또 어, 신경을 써서 잘 해주셔야 돼요.
네.
발효 과정이 들어가지 않으면 차수국의 그 본연의 맛이 그 맛있고 달고 한 그 맛이 나질 않아요.
네네. 아.
그래서 차수국은 덕금과 식힘으로는 안 된다. 항상 발효가 들어가줘야 된다.
네.
그리고 발효는 하루 저녁을 좀 재워주셔야 돼요. 하루 저녁을.
하루 저녁이요?
네.
온도라든지 요런 거는 어떤 식으로?
온도는 좀 이제 따끈따끈할 정도로 일정한 온도에서 하루 저녁을 재워주셔야 돼요.
네. 음. 아.
하루 저녁을.
네. 음.
하루 푹 재워주시고 나면은 이제 다섯 번째 재워주시고 난 차수국을 가지고 이제 덕금이 들어가주면 돼요.
네네. 네. 네.
이 재우는 과정에서 발효를 하는 과정에서 차수국은 단맛을 그 효소가 분해돼서 단맛이 잘 우러나오게 돼 있어요.
네네. 음, 네.
그래서 발효를 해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 발효가 끝난 차를 가지고 덕금이 들어가 주시면 돼요.
음.
덕금이 들어가 주시고 맛있게 이제 이때는 덮어 주시면 돼요.
네.
그냥 덮어만 주시, 주시지 말고 어, 한 번 더 고온 덕금이라는 게 필요해요.
네. 어, 네.
네, 높은 온도에서 마지막 맛을 맛있게 좀 만들기 위해서는 고온 덕금이 좀 필요해요.
네. 음. 네.
그래 고온 덕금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육 번은 얘가 수분이 있으면 나중에 또 이제 곰팡이라든가 날씨가 비가 온다든가 습이 많이 찬다든가 그러면은
아하.
아, 만약에 좀 잎차가 좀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음, 아, 보관하는 과정에서도, 네.
병에 넣었을 때 보관이. 그래서 보관을 하려면은, 음, 수분 체크를 해서 수분이 하나도 안 나올 때, 예, 그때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네. 음. 어. 음, 이렇게.
그래, 오늘은, 예, 마무리를 해주시고 이제 그때 병입을 해주시면은 오래도록 보관을 해도 차수국이 이제 망가지지 않고 오랫도록 보관이 가능합니다.
음. 네네. 음, 그러면 이제 요게 이제 기본적인 차수국을 만드는 이제 과정을 알아봤고, 하나씩 조금씩 중요한 과정들은 한번 시연을 통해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선생님, 이제 이번 과정은 어떤 과정인가요?
네, 유념을 하는 세척을 하고 끝내고 나서 시들리기를 한 다음에 유념을 하는 과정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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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유념하는 과정에서 요즘 날씨가 좀 찬 관계로 제가 지금 토요일서부터 지금 한 삼 일간 유념을 하고 있는데 유념이 조금 잘 안 됐어요.
네네, 네, 네, 네. 아, 시들리기가, 어.
그래서 예, 예, 시들리기가 그래 상태에 따라서 시들리기를 하는 그 날짜나 계절이 좀 중요하기도 합니다.
음, 네네, 네. 아, 그럼 지금 이게 이제 저희 영상 이제 수업을 위해서 시들리기를 해 놓으신 건데, 어, 조금 덜 된 거죠?
예. 예. 예, 예.
음, 그럼 요게 이제 세척을 하셔가지고
예, 시들리기를 한 다음에
시들리기가 이제, 어, 계절에 따라서 온도에 따라서 달라지는, 아, 근데 그러면은 이걸 겉모습을 보고 혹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을까요?
예, 그렇죠. 예, 예.
어느 정도 됐을 때가 뭐 딱 시들리기가 잘 됐다, 뭐 요런 게 있을지.
예. 예. 시들리기가 안 되면은 좀 이렇게 이 자료 밑에 화면을 보듯이 이렇게 조금 부서져요.
네네. 음. 네네. 네네.
시들리기가 안 되면.
아, 네네.
그래서 시들리기가 지금은 날씨가 좀 추워지는 관계로 시들리기가 좀 잘 안 됐어요.
네. 네.
그래서 약간 부서졌어요.
아, 네. 그래서 선생님이 찍어 놓으신 자료 화면을 보시면 굉장히 시들리기가 잘 된 모습이 딱 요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리고 제가 궁금했던 거는 그럼 요거를 반그늘에서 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그늘에서 시들리는 게 좋을지 아니면 햇빛 아래서 하는 게.
날씨가 좋을 때 그늘에서 한 반나절 이상 정도 해줬을 때 가장 알맞게, 예, 시들리기가 되거든요.
네. 음, 날씨 좋을 때. 아, 네. 그럼 이렇게 시들리기가 된 걸로 이제 유념에 들어가는 거죠.
예. 네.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들었어요.
그렇죠. 안에 있는 그 이제 세포도 분해도 시키면서 그 안에 있는 물질이 잘 나와서 이제 차를 우렸을 때 맛있는 차를 만들려면 또 유념도 잘 해주셔야 돼요.
네. 음. 네. 네네. 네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유념하는 거를 한번.
예.
아.
이렇게 유념은 한쪽 방향으로 해서 유념을 했을 때 나중에 어, 유념이 다 되었을 때 보면은 하나하나 다시 손질 안 해도 되게끔 유념이 되어 있어요.
네. 네네. 네. 네네. 네. 아, 요거를 이렇게 뭉탱이 이렇게 해도 되고 하나씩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뭉탱이로 한, 예, 예, 한 방향으로, 예, 예, 한 방향으로 해주시고 하나씩 해주시는 거는 나중에 이제 완전히 다 완성품이 됐을 때 하나씩 해주셔도 되고 모양 잡으, 모양 잡으실 때 하시면 돼요.
그거는 이제 스타일에 어, 네. 네. 아, 모양 잡는, 음, 네네. 네. 아,
지금은 유념하는 과정은 한 방향으로 해서 요거를 틀어주는 겁니다.
네. 네. 아, 그럼 요렇게 하면 그 중간에 있는 애들은 안에 있고 바깥에 있는 애들은 계속 겉돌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렇게 하시다가
지금 예, 이렇게 해주셨, 하셨으니까 요거를 살짝 털어주시면 돼요.
아, 또 한번 풀어서 네.
예. 이렇게 풀어주시면은 이렇게 하나씩 조금 돌돌 말려 있어요.
음, 네네네.
예, 요 과정이 중요하니까 또 해주시고, 예, 또 풀어서 또 해주시고.
아, 또 풀어서 또 하고. 어, 요 과정은 얼마나 해야 되는 거예요? 요것도 뭐 시간에 따라서가 아니라 애들의 상태를 보면서 해야 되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상태에 따라서 유념이 잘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맛이 저기 좌우되기 때문에 유념을 좀 잘 해주셔야 돼요.
아, 네네. 음, 네네. 아, 집에서 따라 할 때는 뭐 첫 판부터 맛있는 그 수국차를 따라 할 수는 없겠지만 요것도 이제 많이 해보고 할수록 그 수국 맛도 더 좋아지고 그러겠죠?
예. 아, 그렇죠.
음, 선생님은 완전 전문가시고 오래 하셨으니까 음, 내년부터 저도 좀 열심히 요걸 한번 해보려고 잘 배우고 있습니다.
예. 예. 이렇게.
아, 이렇게 좀 나눠서 이렇게도 하고, 아, 네네.
예, 나눠서 하셔도 되고, 좀 얘를 풀어주고 또 다시 한번 요거를 좀 많이 해주세요.
음, 네.
방향은 한 방향으로.
한 방향으로.
예, 예. 살짝 손으로 주먹 쥐듯이 약간 움켜 주, 주, 쥐듯이 해주시면 돼요.
네네. 아, 힘도 살짝 줘가면서.
예, 예.
어. 그럼 얘가 이제 말리면서 약간 좀 어떻게 보면 짓이겨지는 느낌도 조금 있으면서 그러면서 음, <clears throat> 네.
예, 예. 예, 부서지지 않으면서, 부서지지 않고 유념이 되어야 됩니다.
음, 음. 네. 원래 이제 시들링이가 좀 잘 됐으면 요런 이제 부스러기가 안 나오는 거죠.
그렇죠. 부서지지가 않았죠.
음, 네네.
예.
약간 진짜 나물 같은 그런 느낌도 좀 나고 있어요.
예. 예, 그렇죠.
음,
주시고.
손이 되게 많이 가는 작업이네요.
네.
음, 지금 이제 유념 상태는 어느 정도 돼가고 있는 걸까요?
예, 지금 조금만 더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네. 이게 아주 되게 좋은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이 유념하는 거를 이렇게 전 과정을 보기가 쉽지 않다고 들었거든요.
예.
음.
어떻게 보면 이 유념이 그 수국차 맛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거라고 보면 되겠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예전에는 이 저기 뭐야 차수국 차가 그렇게 흔한 차가 아니었어요.
네네. 네네. 맞아요.
흔한 차가 아니어가지고 이게 일반인들은 접할 수 없는 차였는데 지금은 많이 이제 대중화가 돼서 대량 생산하는 그런 농장들이 많이 생겼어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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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일반인들도 이 차수국 차를 많이 대중화가 됐어요.
네, 먹어볼 수 있게. 네. 이게 그 몇 년 전에 추성훈 씨가 요 차수국을 먹고 이제 다이어트를 하셔가지고 그때부터 되게 유명세를 좀 탔다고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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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차수국 차는 이 감로차라고도 하고 이슬차라고도 하는데, 어, 이게 어, 그 당뇨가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설탕을 드시면 몸에 많이 해로, 해가 가잖아요.
네. 네네. 네. 그쵸. 네네.
그래서 그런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설탕을 요즘에는 많이 저기 뭐야 이제 건강상 주의를 하시는 이제 저기 시대다 보니까 어, 설탕 대신에 쓰여지는 게 요 저기 감로차로 많이 쓰여지더라고요.
음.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이제 많이 추천을 해가지고 드셔보신 분들도 간혹 좀 계실 수도 있는데 요거는 진짜 마셔봐야 이 단맛이 어느 정도인지 아실 거예요.
그렇죠.
예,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예, 예. 이게 설탕에 뭐 이제 그 한 천 배에 가까울 정도로 높은 단맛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요즘에는 웰빙 식품으로 여기 단맛이 이제 설탕을 쓰지 않고 요 차수국의 단맛을 이용해서 웰빙, 웰빙 식품으로 많이 이용한다고.
네. 네. 음. 네. 맞아요.
예,
이거를 음식에도 요즘에는 적용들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렇죠.
뭐 갈비찜이라든지 뭐 요런 거 할 때 이 이제 완성된 수국 차 잎을 넣어가지고 또 요리도 하시고 단맛을 설탕 대체를 좀 이제 많이 하는 그런 이제 시대가 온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아, 확실히 처음보다 이 질량이라고 해야 되나?
예, 예.
약간 좀 부피도 줄어들고 애들도 색깔도 이제 조금 물 머금은 그런 색으로 좀 변했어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부서지지도 않아야 되고 지금 약간 이렇게 예쁘게 됐어요.
네네. 음. 네네.
지금 돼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아, 네네.
이렇게.
네. 여기서 조금 더 해야 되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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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조금만 더 하면 이제 유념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예. 그래, 차수국은 옛날에 그 절에서도, 어, 부처님 전에 이제 저기 아침에 기도를 드릴 때도 차수국 잎차를 어, 부처님 전에 올렸다고도 하고, 이게 방부 역할을 해서 어, 부처님 그, 에, 또 이렇게 씻겨드리고 그러면은 그 저기 상하지가 않는다고 하네요.
네. 네네. 네. 네네. 네. 음. 네. 아. 네. 이게 제가 알기로 이게 정확한 건 아닌데 이 차수국이랑 뭐 일반 수국도 마찬가지겠지만 지금 원예화가 많이 됐지만 우리나라랑 이제 약간 동아시아 뭐 일본, 중국 여기가 이제 원산지 뭐 자생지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아, 그러면 이 차수국도 꽤 오랜 그 전통이 있는 그런 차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전에는 이게 또 깊은 산속에나, 예, 아주 깊은 산속에 칠백 미터 고지 이상에서나 이게 차수국이 자랐다고 해요.
네. 어, 네. 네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절에서나 귀한 이제 사, 귀하게 사용되어 오던 이런 차였는가 봅니다.
음, 네네. 근데 차수국 키워보니까 그냥 일반 수국에 준해서 약간 산수국의 이제 파생종으로 보면 되는데 예쁘기도 예뻐요. 꽃 핀 거 보면은 이렇게 귀여운 차수국, 아니 저기 산수국의 느낌으로 펴가지고 그냥 꽃을 보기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네.
그래도 맛있는 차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게 더 대중화가 돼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예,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맞아요. 네. 네. 이제 유념은 다 된 거죠.
예, 유념은 예, 예,
사실은 좀 더 해야 되는데 예, 시간 관계상 음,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다음 단계를 설명을 해주시려고 네, 준비하고 계십니다.
예, 예. 유념은 여기까지 해주시고요.
네. 네.
얘는 이제 여기에서 지금 여기 덧금 저기 뭐야 유념은 지금 거의가 됐는데 이 유념 상태에서 덧금이 들어가면은 얘는 절대 예, 예.
네. 네. 네, 덧금이라는 게 이렇게 뜨거운 데서 이렇게 볶는 개념이라고 봐야 될까요?
예, 그렇죠.
네.
예. 덧금이 들어가면 맛이 안 나요.
네네.
그래서 얘는 꼭 발효라는 과정이 예, 아침까지 들어가 줘야 얘가 효소가 분해되면서 그때 발효가 되면서 이제 단맛이 나요.
어, 발효를 시켜야 되는구나. 네네. 아, 네네.
단맛을 훨씬 높이시려면은
네네.
이제 발효 과정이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네. 어, 선생님이 사용하시는 발효 과정은 뭐 따로 있으실까요?
아, 저는 전통 방식으로 발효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어, 네. 뜨거운 뭐 구들장 이런 데서 음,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일정한 온도로 그 발효를 시켜줘야 돼요.
네네. 아, 네.
예, 전통 방식으로 저는 하고 있습니다.
온도는 어느 정도에서?
온도는 보통 한 사십 도 정도. 예, 예, 예.
아, 뜨겁게 하는구나. 뜨거운 이제 바닥 위에다가 음, 네네.
약간 너무 뜨겁지도 않고 약간 따뜻할 정도.
아, 그게 이제 기술이긴 한데, 아, 사십 도 정도에서 그냥 옛날에 그러면 약간 매주 하는 그런 느낌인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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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그 정도, 띄우는 정도. 예, 예, 예.
아, 그렇게 해서 하루 저녁, 하루 저녁을 발효를 해야 뭘 덮어놓거나 뭐 그런 거는 없나요?
하루 저녁 정도. 예, 예. 면보자기에 싸, 싸서 바람이 통하지 않는 곳에 아, 그렇게 두시면 됩니다.
네. 음. 아, 그렇게, 음.
그게 발효로 하시는 거고, 발효하시고서 이제 나오면은 그걸 가지고 이제 팬이나 아니면은 가마솥에다가 덧금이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네. 네. 네네. 음. 네. 그 덧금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발효를 하고 하루 저녁을 재우고 난 모습입니다.
네. 음.
차수국에.
네.
이제 지금 아삭아삭 소리가 나죠.
네네.
이렇게 이제 덧금까지 다 끝내고 지금, 어, 고온 덧금까지 마무리된 상태인데 지금 바시락바시락 거리죠.
네. 아. 네. 그럼 아까 그 유념하고 발효해서 좀 말랑말랑했던 건데 지금 덧금이 끝나서 이렇게 바삭바삭해진 그런 모습이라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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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삭해서 소, 바삭바삭해서 이렇게 소리까지 지금 들립니다.
네네.
이렇게.
소리를 잘 들어야 되는.
예, 예,
그럼 요 덧금이라는 거 할 때는 어떻게 요걸 하신 거예요?
예. 덧금은 이제 일정한 온도로, 어, 조금 낮은 온도에서 처음에는 시작을 해주시고, 마무리는 좀 고온 덧금을 해서, 아, 조금 높은 온도로 얘를 맛을 좀 들이는 과정이에요.
네. 네네. 낮은 온도에서. 네네. 네네. 아. 네네. 네네.
그래갖고 고온 덧금으로 마무리는 맛을 좀 들여줬습니다.
음.
그래 지금은 아삭아삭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네.
다 됐습니다.
아, 이게 그럼 덖는 시간 같은 것도 사실 어, 집에 이제 환경이라든지 팬의 그런 성능에 따라 조금 달라지는 거죠.
얘는. 예, 예.
음.
어, 예전에는 이제 전통 방식으로 거의 다 가마솥에서 했는데, 아, 요즘에는 이제 뭐 집에 가마솥을 설치할 수도 없고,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요새 이제 차 하시는 분들은 많이 이렇게 팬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맞아요. 네. 그쵸. 네. 네. 음. 이게 그냥 요리하는 그런 뭐 뚜껑 있는 뭐 그런 팬인 거죠.
네.
고기 구워 먹기도 하고.
예, 그런 팬이, 네, 네, 네.
음.
그런 팬인데 요즘에는 요걸로 차 만드시는 분들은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네네. 네. 아.
거의 다, 어, 많은 분들이 어, 그 가마솥에다 하지 않고 요걸 이용해서 낮은 온도로 해서 지금 같은 경우는 고온 덧금으로 마무리한 상태.
네네. 음. 네. 네. 아. 뭐 기름 같은 거 넣는 거 아니죠?
아니죠. 절대 아니죠.
<laughs> 그냥 어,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그럼 계속 이렇게 파삭파삭 할 때까지 계속 지켜보고 있어야 되는 건가요?
예, 예, 예. 네. 네, 그렇죠.
아, 계속 이렇게 뒤집어 주면서 물기가 다 날아갈 때까지 처음에는 약한 온도로 하다가 대부분 말랐을 때 센 불로 한번 확 해서 이제 파삭파삭한 소리가 날 때까지.
항상, 네, 지켜보고, 예, 예, 네, 예, 센 불로, 네, 네, 고온 덧금을 이렇게 해주면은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음, 네.
이렇게.
하, 이게 이제 물에다가 이제 우리면 엄청 달아지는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네.
어, 이 잎새, 한두 잎새 정도만 물에다가, 음, 물 뭐 한 오백 밀리리터 정도?
네.
그 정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선물을 받았는데 그냥 일 점 오 리터 그 요즘 생수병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거기다 한 두 입 정도만 넣어도 굳이 뜨거운 물 안 넣고 찬물 넣어서 그냥 밤에 냉장고에 넣어놨다 다음날 마시면은 엄청 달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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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오늘 이렇게 선생님과 함께 차수국 한번 배워봤습니다. 근데 선생님께서 원래는 이렇게 꽃차를 하시니까 다음에는 혹시 꽃차도 좀 알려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다시 찾아뵙길 바랍니다.
네, 오늘 뭐 수국차 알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수국차 만드는 과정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내년에 차수국 농사를 잘 지어서 저도 직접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황정순 선생님께서는 블로그도 운영을 하시는데요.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전통차와 꽃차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방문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